귀멸의 칼날에는 압도적인 책임감을 가진 기둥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귀칼 기둥들의 심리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분석할 기둥은 염주 렌고쿠 쿄주로입니다. 렌고쿠는 무한열차 편에서 활약을 했는데요. 렌고쿠를 대표하는 심리기제는 회복 탄력성이라고 생각합니다. 회복 탄력성이란 심리적 충격 이후에도 기능을 유지하고 오히려 성장으로 나아가는 능력인데요. 단순히 버티는 것이 아니라 고통스러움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능력이죠. 어린 시절 아버지의 냉대 속에서도 감정적인 동요 없이 그저 본인이 해야 할 책임을 다했는데요. 여기에는 어머니의 역할도 한몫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杏寿郎、なぜ自分が人よりも強く生まれたのか分かりますか？弱き人を助けるためです。弱き人を助けることは強く生まれた者の責務です。
약한 이를 구하는 것은 강하게 태어난 이의 책무라는 어머니의 말을 신념으로 삼고 렌고쿠는 살아왔는데요.
俺は俺の責務を全うする。ここにいる者は誰も死なせない。
그렇기 때문에 아카자와의 전투에서도 할 수 있다라는 자기효능감과 죽음에 이르러도 의미 있는 죽음이었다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여주며 뛰어난 회복 탄력성을 증명했죠.
俺がここで死ぬことは気にするな。柱ならば後輩の盾となるのは当然だ。柱ならば誰であっても同じことをする。
또한 자신의 힘든 삶에서 자아를 지키기 위해 방어기제도 작동했는데요. 대표적으로 승화와 억제가 있습니다. 승화는 사회적으로 용납되지 않은 욕구, 감정을 가치 있는 행동으로 전환하는 성숙한 방어기제인데요. 아버지에 대한 분노, 가족 상실의 슬픔 등을 약자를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과 훈련, 희생정신으로 바꿔 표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正直に言う。父上は喜んでくれなかった。どうでもいいとのことだ。しかしそんなことで俺の情熱はなくならない。心の炎が消えることはない。
억제는 의식적으로 생각과 느낌을 억누르는 것으로 무한열차편에서 죽음을 앞에 두고도 감정에 왜곡되지 않은 채로 탄지로에게 따뜻한 정서를 표출하고 상황을 통제하는 것을 우선시한 게 대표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렌고쿠의 용기는 분노를 승화하고 슬픔을 억제하면서 정신적으로는 더욱 성장해 나간 캐릭터라고 할 수 있죠. 다음으로 살펴볼 캐릭터는 화염의 호흡에서 파생된 호흡을 쓰는 칸로지 미츠리입니다. 칸로지 미츠리를 대표하는 심리적 기제는 소속과 사랑의 욕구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과거 혼남에서 힘이 너무 세다, 식욕이 많다라는 것으로 거절을 당하면서 칸로지의 경우 관계성에 대한 상실을 경험했죠.
君と結婚できるのなんて熊かイノシシか牛くらいでしょう。このお見合いはなかったことに。
私のことは忘れてください。
하지만 귀살대에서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받아들여졌는데요. 이는 매슬로우의 자기실현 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기본 욕구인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 소속과 사랑의 욕구, 존중의 욕구를 충족한 뒤 자신의 잠재력을 끝까지 펼치려는 자기 실현의 욕구로 나아간다고 봤는데요. 미츠리는 먹을 것이나 혼담이 오고 갈 정도의 집안에서 생존을 위한 욕구와 안전의 욕구는 충분했지만 괴력과 대식가의 모습으로 인해 친밀한 관계 및 연인 관계에서 상실을 경험했는데요.
だって私力持ちだし、いっぱい食べるし、髪だって変な色だし。
ずっとうちにいればいいじゃないか。
이로 인해 특별한 집단에 소속되기를 바라는 욕구가 귀살대를 택했다고 판단됩니다.
いいのかな、これいいのかな。私一生こうして生きてくのかな。私は私じゃないふりするの？私が私のままできること、人の役に立てることあるんじゃないかな。私のままの私がいられる場所ってこの世にないの？
이후 소속과 사랑의 욕구가 충족되고 자신의 괴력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을 깨닫는데요. 자신의 유능함과 성취감 등을 끌어올려 연주의 자리까지 오르게 되었으며 자신의 잠재력을 모두 발휘해 각성 및 귀살대의 목표를 함께 이루며 자기 실현의 욕구에 도달했죠.
ミツリ、自分の強さを誇りなさい。君を悪く言う人はみんな、君の才能を恐れ、羨ましがっているだけなんだよ。
특히 전투 시에 본인에게 위협적인 상황이 펼쳐지더라도 탄지로와 동료들이 쓰러지는 것에 더욱 예민하게 반응하는 점에서는 이타주의라는 방어기제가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이타주의는 자신이 겪은 결핍, 불안을 타인을 돕기로 전환해 스스로를 치유하는 성숙한 방어라고 할 수 있죠. 다음으로 살펴볼 기둥은 충주 코쵸우 시노부입니다. 시노부의 핵심은 지성화입니다. 시노부는 작은 키와 강하지 않은 근력으로 귀살대에 적합한 인물은 아니었는데요. 그럼에도 독특한 방법으로 기둥의 자리에 오른 캐릭터죠. 언니의 죽음과 신체의 한계에 대해서 그저 절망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혈기를 죽일 수 있는 독의 조합을 연구하고 찌르기용 검술을 단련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모습은 지성화의 대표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성화는 강렬한 감정에 대해 분석적이고 통계적으로 접근하는 방어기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자신의 감정에 대해 과학자 포지션으로 자아를 지켜내는 코초우였죠. 그리고 이러한 강렬한 감정을 무의식적으로 억압하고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억누르고 통제했는데요.
怒ってますか？なんだかいつも怒ってる匂いがしていて、ずっと笑顔だけど。
そうですね。私はいつも怒っているかもしれない。
대표적으로 기유와의 대화에서도 싸움을 하기는 했지만 나긋한 말투는 유지했고,
なんとかおっしゃったらどうですか？これは最後通告です。理由くらい話してください。
주인공 3인방에게도 이러한 모습을 관찰해 나갔죠.
まあ、できて当然ですけれども。伊之助くんなら簡単かと思っていたのですが、できないんですか？できて当然ですけれど。仕方ないです。できないなら。しょうがない、しょうがない。頑張ってください、善逸くん。一番応援していますよ。
물론 도우마와의 만남에서는 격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러한 감정 폭발을 하지 않았다면 오히려 정신병리적 문제가 있다고 판단했을 텐데 인간미가 느껴지는 포인트라고 생각했습니다. 복수의 대상이 눈앞에 있고 죽어가는 와중에도 카나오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주고 떠나는 모습은 앞에 설명한 지성화와 억제가 극한으로 발휘된 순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캐릭터는 화려함의 극치, 음주 우즈이 텐겐입니다. 우즈이 텐겐은 다른 주들에 비해 자신의 스타일이 강한 편인데요. 이러한 점은 인지 재평가의 능력이 뛰어나다는 걸로 해석해볼 수 있습니다. 렌고쿠가 죽었을 때 우즈이는 렌고쿠 정도의 실력자여도 상현한테 안 되는 거냐며 진지한 표정으로 읊조렸는데요.
上弦の鬼には煉獄でさえ負けるのか。
하지만 환락가에 잠입한 다음 상현을 만난 뒤에는 걱정하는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화려하게 가자는 말과 함께 전투를 지속했죠.
こっからはド派手に行くぜ。
이러한 모습은 위협적인 상황에 대해서 자신에게 오는 의미를 재해석하고 정서를 조절하는 방법이라고 보이는데요. 규타로를 만나고 분명 놀란 기색이 있었지만 화려하게 간다, 보면이 완성되었다 등의 말과 함께 해볼만한 하나의 쇼로서 현재 처한 위협을 재해석했다 생각합니다.
譜面が完成した。勝ちに行くぞ。
그렇게 공포는 낮추고 집중과 각성은 올리는 것으로 보면을 완성하고 이기러 가자 하며 명장면을 만들어냈죠. 특히 텐겐은 내비치는 세계와 울끈불끈 지와의 팀업을 이루면서 자신이 가진 자원이 더 크다는 감각을 높게 평가해 현재의 상황을 좌절적보다 도전적이라고 생각하며 긍정적 행동화로 이어나갑니다.
勝つぜ。俺たち鬼殺隊は。
勝てないわよ。サナミの綱の柱が毒にやられてちゃね。
余裕で勝つわ、ボケ雑魚が。毒回ってるくらいの足かせあってトントンなんだよ。
텐겐이 사용하고 있는 방어 기제로는 반동 형성이 있는데요. 닌자로서 자라오면서 자신의 동생을 죽이고 자신의 삶의 허무함과 두려움을 느꼈던 과거가 있는 만큼 내면의 두려움을 반대되는 화려함으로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사용하는 호흡은 폭약과 체술의 조합이기 때문에 위험도가 굉장히 높은데요. 이러한 크고 화려한 제스처는 은밀하게 사람을 죽이는 닌자의 전투법과는 반대되는 것이라고 판단해 반동 형성을 사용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기둥은 귀살대 최강의 남자 히메지마 교메이입니다. 교메이는 외상 후 성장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외상 후 성장은 큰 상실과 죄책감, 트라우마 이후에 자아, 관계, 가치가 이전보다 더 성숙해지는 심리적 변화를 말하는데, 성장을 하기는 했는데 물리적으로 강해진 게 더 큰 것 같긴 합니다. 교메이는 고아들을 돌봐주며 승려로 지내고 있었지만 혈기에 의해 고아를 지켜주지 못한 뒤 큰 트라우마를 가지게 되었는데요. 이후 귀살대에 들어오게 되면서 잠재력의 꽃을 피우고 최강의 귀살대원이 되었죠. 이러한 과정에서 심리적인 성장도 있었겠지만 마음챙김 기법도 사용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호흡과 의식화, 명상으로 흥분도를 낮추고 공감과 판단 능력을 회복해 전투 중 최상의 판단을 내리고 각성을 이루었죠. 결과적으로 심리적인 성장과 물리적인 성장을 동시에 이루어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교메이는 앞에 말했던 승화, 이타주의, 억제와 같은 방어기제와 함께 취소라는 방어기제를 함께 사용하는데요. 취소는 이미 일어난 불안과 죄책감을 불러오는 생각 및 행동을 상징적인 반대 행동이나 의례로 지워버리는 심리적인 시도로 현실을 되돌리는 게 아니라 마음속 죄책감 및 두려움을 상쇄하려는 보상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ナムアミダ仏。ナムアミダ仏。ナムアミダ仏。
교메이가 겪은 사건 이후의 반복적인 기도와 참회는 도덕적 균형을 회복하려는 하나의 방어기제라고 할 수 있죠. 이러한 방어기제를 적절히 사용해 나가는 걸로 외상사건과 관련되어 도피가 아닌 조절을 해나간 것이 최강의 귀살대원이 된 비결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해봤습니다. 오늘은 귀살대 기둥들의 심리를 분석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캐릭터를 알려주시면 심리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제덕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